오늘은 집모양 나무금고 저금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작 방법 첫 번째로 십이 번과 사 번 나무 부품을 겹쳐줍니다. 잠금 장치를 긴 나사를 이용하여 드라이버로 조여 고정합니다. 두 번째로 오 번 나무 부품을 경첩과 자물쇠와 함께 나사로 고정합니다. 세 번째로 일 번, 육 번, 십일 번 나무판을 영상처럼 끼워줍니다. 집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로 영상과 같이 굴뚝을 만들어줍니다. 지붕에 굴뚝을 끼워 나사로 고정합니다. 다섯 번째로 지붕과 자물쇠가 있는 바닥을 끼워 집 모양을 완성합니다. 나사를 끼우는 부분에는 모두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. 끼우는 방향에 주의합니다. 여섯 번째로 영상과 같이 바닥면을 나사를 조여 완성합니다. 버튼을 번호 쪽으로 올린 후 비밀번호를 설정한 후 다시 내리면 비밀번호가 바뀝니다. 자물쇠를 열 때는 슬라이드 버튼을 아래쪽으로 내리면 열립니다. 버튼을 올린 상태에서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. 버튼을 내리면 문이 열립니다. 집모양 나무금고 저금통이 완성되었습니다.